아니 서울 사람이 왜 경상도 오냐고. 우리 오늘 햇빛 어떡할래?
여기가 어디죠?
잠실 시내였는데.
사.
너무 힘들지 않아? 솔직히?
발로 그리는 거 오랜만에.
그만 찍고 보여줘 이제. 얼마나 찍으려고. 오, N, O, K, E.
그만하라고.
자,
되돌아가.
양념 중짜리로 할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 wait a minute, please.
줄 너무 너무 많아.
그거 안 맞고, 어? 어? 야, 야, 포기, 포기, 여기야, 포기, 이거 포기. 완전 포기. 근데 여기 옛날에 막 이벤트 했었잖아, 기억나? 무슨 뭐 메가, 메가박스인가?
어, 맞아.
막 그거랑 해가지고.
맞아, 맞아. 어?
상관 왔어.
유해진?
요즘 맛있겠다. 저기 봐봐, 백벌을 들고.
수사 아니야.
삼백칠십 번 어딨어? 아직 안 나. 얘네도 있어.
레드로. 떠든 사람 철웅이래.
서령이 뭐 해서 먹을까요?
근데 보통 저기에 저렇게 발일정자로 투표. 감사합니다. 엄청 오래 걸렸다, 그치?
아닌데?
명찰. 바로 쳐놓은 거.
근데 나는 꿈이 있다면 난 누구 거 받고 싶냐면
나 양혜지.
아니지?
받을, 받으려면 양혜지.
나는 이종석인가?
김택연. 어디부시 많이 바뀌, 주지 않을까? 감사합니다.
야, 이거 재밌겠다.
와.
명찰 혹시 갖고 있습니다. 부산 명찰이어가지고.
아, 뭔지 한번 보고.
아, 네네네. 네네네네네네.
오!
어? 혹시 딴 거 갖고 있?
지금 김택연 갖고 싶은데.
아, 아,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어, 뭐야? 어?
어, 이건 말이 안 돼.
김택연! 근데 김택연이 떠버리니까.
시민이 됐잖아. 와, 교환시켜야 돼.
우리, 우리 에티켓.
어, 햇빛 너무 쨘다. 이거 반사돼가지고.
야, 근데 우리 맨 처음에 박민우인 게 대박이다. 뭔가.
큰 떴죠?
큐.
그다음 서울, 어, 드림스타즈 두 개야. 두 번 갔잖아.
아, 두 번.
그 다음 에스에스지 한 개고, 엘지 이건 아이디랑 간 거고.
S, S, G, 어.
태경 선수 화이팅.
나 왜 이렇게 어두워? 아예 안 보이는데? 와우. 아니 이거 논란 있겠는데?
와.
보통 바지는 청바지 입잖아.
저 목소리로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씨 장면 화이팅! 엔씨!
화이팅! 화이팅!
좌완치고는 네.
때렸습니다. 내야를 벗어나는 안타입니다.
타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과감한 도루를 또 예.
때렸습니다. 유격수, 유격수 잡지 못했습니다. 빠르게 일 루, 일 루, 일 루, 일 루에서 세
비키 비키 짜나.
원볼 원 스트라이크. 밀어냈습니다. 일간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일 루 주자 김주원 삼 루 들어옵니다. 박민우는 삼 루에서 삼 루에서 아웃.
근데 깻잎 닭강정인데 왜 깻잎이 없어?
아니 숨어있어. 아니 양석환이라고.
야, 근데 양석환이 왜 사 번이야?
네.
알았어.
Two and two 변화구 스윙 삼진
다이노스 안준열 거침없이 가자 가자 안준열 안준열 안타. 다이노스 안준열 거침없이 안타 안타 안준열 안준열 안타. 다이노스 안준열 거침없이 가자 가자 안준열 안준열 안타. 거침없이 가자 가자 안준열 안준열 안타. 아.
입니다. 당긴 타구 빠르게 삼 루 쪽 뚫어냅니다.
빠졌어요 지금.
왼쪽에 페어볼. 김휘집은 일 루 찍고 이 루까지. 이 구 번트 됐습니다. 자, 투수 잡고 홈으로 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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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이프 홈에서 세이프.
오, 세이브예요 지금. 됩니다. 아, 김휘집 선수가 지금 잘 피했네요.
오. 자, 느린 그림을 보면 김휘집 선수의 몸에 닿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
네.
펼쳐 꿈을 보여줘.
악조건들이 계속 지금 연결이 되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어.
서울대학교 동호생하고 다 왔네 애들이.
자, 삼, 사, 오 번에게 볼넷을 세 개 내주고 있습니다. 무사 만루입니다. 결국에는 공을 건네고 마운드를.
당황했다는 소리죠. 너무 경찰 못 들어가지고 필승조 아니야 이제. 이제 필승조 성실한 대장이잖아.
김한별 승리를 위하여.
뭐하니? 뭐야?
뭐야? 아니, 일, 이등 게임 뭐임? 아니, 롯데, 롯데 진짜 만만치 않다. 이번 시즌. 갑자기 이게 왜 생겼죠?
오늘도 유자차.
나 레몬에.
유자차 상추가 꺼먹어 마시고.
너무 무서워요.
그러니까 근데 의자가 이렇게 뜨거워졌어? 우리 아까 밖에 있던 차네.
그니까.
저 미니 단지 있어. 아니 우리도 이런 단.
삼진!
아 진짜.
이 사람 평균 회귀라는 게 있잖아. 그냥 박세호 평균이 이할 초반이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갈 거야.
엥?
오! 한 방에, 한 방에. 아이고.
아,
아.
아, 세 번의 기회야?
이거 제일 많이 한 사람이 끝나는데? 하나도 힘들어.
당겼습니다. 왼쪽 좌익수가 물러납니다. 좌익수 뒤로 좌익수 키를 넘겼습니다. 담장을 때립니다. 빠르게 일 루 돌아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오늘 장타만 두 개째 김휘집.
먹은 줄 알고 안 뛰었던 건데 맞았어.
나, 나 엔씨 노래 중에 이렇게 안무 어려운 거 처음 봤어. 아, 아, 김한별!
높은 공 타격했습니다. 센터 쪽 넓은 공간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자, 걸렸습니다.
아, 걸렸어요, 지금.
걸렸습니다. 이 루, 이 루에서 이 루에서 내렸습니다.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자, 이렇게 주자가 지워진 게 아쉬움이 느껴지.
너무 실패가 많잖아.
오, 걸렸어요, 지금.
아, 또 걸, 아, 또 걸립니다.
오, 걸렸어요, 지금.
또 걸렸어요. 백으로만 두 명의 주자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당긴 타구 유격수, 유격수 공을 빠뜨립니다.
너와 너랑 비슷해. 이제 가시네. 야자랄 때.